요즘 의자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싼 줄 아세요? 실제로 품질이 좋아진 걸까요? 아니면 광고 마케팅 비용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실제로 의자 기능이 다양해지고 좋은 소재도 많이 사용되어 더 편안한 의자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덕분에 허리는 좋아졌는데 편안함이 이렇게 비싼 거였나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틈을 타서 말도 안 되게 과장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터무니없는 가격에 파는 보따리 장사 같은 셀러들이 우후죽순 생겨났다는 겁니다. 사진은 고급스럽고 설명은 현란하지만 막상 의자의 원가를 따지고 보면 얼마 안 되는 제품에 광고비와 물류 등 쓸데없는 비용들이 잔뜩 들어있는 거죠. 이 의자 만드는데 얼마 드는지 아세요? 딱 오만 원. 의외시죠? 하지만 그 오만 원의 공장 마진 이십 퍼센트, 유통 딜러 마진 이십 퍼센트, 그리고 판매자 마진에 광고비, 마케팅비까지 차곡차곡 더해지면 어느새 십만 원을 훌쩍 넘는 가격이 됩니다. 의자보다 광고비가 더 비싼 게 요즘 현실이고 의자 시장이 점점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이런 현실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뷰티즈의 경우 전체 제품을 통틀어 유튜브 광고 월 십만 원이 마케팅 비용 전부였거든요. 그런데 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일억 원 이상을 광고비로 지출하는 기업들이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심지어 그런 회사들은 정작 아주 작고 공장도 없고 외주를 주는 그냥 판매자들이더라고요. 그런 업체들이 막대한 광고비로 비싼 제품을 더 많이 팔고 브랜드를 빠르게 키워내는 걸 보면 솔직히 허탈하고 가끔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도 저렴한 소재를 사용해 마진을 삼십 퍼센트 이상 더 확보하고 유명 유튜버에게 광고 제작을 맡겨 브랜드 인지도를 키워야 할까? 그런데 문득 의문이 듭니다. 그런 방식으로 팔리는 의자가 정말 좋은 의자일까요? 지금부터 진짜 좋은 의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비투지, 비투비 중심으로 납품해온 업체라 광고 노출도 거의 없고 아직 많은 분들이 저희를 잘 모르십니다. 유튜브 영상도 외주 없이 직접 제작하다 보니 부족한 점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의자에 있어서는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이라 자부하며 진심을 다해 만들었고 오직 이 부족한 유튜브 영상 하나만을 믿고 결코 저렴하지 않은 금액에도 구매해주신 고객님들께 평균 별점 사 점 팔사라는 진심 어린 후기를 받았습니다. 이 의자에는 집중력을 높여주는 특별한 기능이 담겨 있어 평소 산만함이 고민이시거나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오지 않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며 꼭 한번 앉아보고 직접 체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구매 후에 몸에 안 맞는다거나 불편함이 느껴진다? 걱정하지 마세요. 구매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라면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 반품 가능합니다. 일부 타업체들처럼 백 퍼센트 무료 반품이라고 해놓고 왕복 배송비와 박스비 같은 숨겨진 비용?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심지어 반품하실 때도 업체에서 박스만 보내줘서 복잡하게 분해하고 다시 포장까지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저희는 그런 번거로움 없이 전국 어디든 전문 배송팀이 직접 방문해서 수거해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요? 그만큼 좋은 소재만 사용했고 그만큼 이 제품에 정말 자신 있으니까요. 이제부터 제가 왜 이렇게 제품에 자신 있는지 부품 하나하나 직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뷰티즈 체어의 하이엔드 제품 포커스 체어입니다. 포커스 체어는 오랜 기간의 연구와 수차례의 테스트를 거쳐 좋은 소재만을 엄선하여 설계한 프리미엄 의자입니다. 헤드레스트에는 모래에서 추출한 천연 실리콘 원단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소재는 피부에 자극을 거의 주지 않아 알레르기 반응 가능성이 낮고 장시간 사용에도 피부 트러블이 적어 민감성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등판 메쉬와 자판 원단 역시 피부에 직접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섬유 및 원단의 유해물질 안정성을 검증하는 국제 인증 시스템인 오코텍스 인증을 받은 원단을 사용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석에는 앞뒤로 조절이 가능한 슬라이드 기능이 적용되어 사용자의 체형에 맞춰 최적화된 착석이 가능합니다. 장시간 사용 시에도 피로를 줄이고 건강을 지켜주는 핵심 인체공학적 요소로 특히 성장기 자녀의 급격한 체격 변화에도 신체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방석 스펀지는 친환경 프리미엄 고밀도 스펀지를 사용하여 신체 압력을 넓게 분산시키고 허리, 엉덩이, 무릎 등의 부담을 최소화하여 마찬가지로 장시간 착석에도 최적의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실제로 저희 제품 구매자의 구십칠 퍼센트가 정말 푹신하다고 평가해 주셨으며 쿠션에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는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팔걸이는 높낮이, 앞뒤, 좌우 조절이 가능한 쓰리디 무소음 팔걸이를 적용했습니다. 개인의 자세에 맞춰 세밀하게 조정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조절 시 발생하는 딸깍 덜컥 등의 소음을 최소화하여 주의 분산을 줄이고 더욱 편안한 집중 환경을 제공합니다. 의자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틸트 메커니즘은 체중 감응형 틸트를 적용하였습니다. 체중 감응형 틸트는 사용자의 체중에 따라 틸팅 강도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메커니즘으로 등받이에 기대어 뒤로 젖힐 때 사용자의 체중에 따라 틸팅 강도가 자동으로 조정이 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성인은 물론이고 성장기 자녀가 사용할 경우에도 별도의 기능 조절 없이 체형 변화에 따라 항상 몸에 꼭 맞는 탄성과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틸트를 고정하지 않고 풀어둔 상태로 사용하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포커스 체어만의 핵심 기능인 집중 모드 기능은 가스봉 레버를 구십 도 수직으로 꺾으면 회전이 차단되고 바퀴 스위치를 온으로 돌리면 바퀴도 고정되어 모든 움직임이 차단됩니다. 평소에는 일반 의자처럼 자유롭게 회전과 이동이 가능하지만 공부나 고도의 집중이 필요한 작업을 할 때는 스위치를 돌려 회전과 이동을 모두 차단하고 집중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공부 의자는 단순히 편안한 의자가 아니라 집중할 수 있는 의자여야 합니다. 집중력이 높아지면 학습 효율이 상승하여 같은 시간에도 더 많은 내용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는 하지만 투자한 시간에 비해 성과가 부족하고 공부나 업무 효율이 떨어진다고 느끼는 분들에게 이 의자가 예상보다 많은 것들을 바꿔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포커스 체어의 사이즈가 조금 크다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이번에 새롭게 포커스 체어 라이트 버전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뷰티즈 체어가 지금까지 누적 판매량 육만 개 이상, 리뷰 육천백 개 이상, 평균 만족도 사 점 칠구 점이라는 많은 고객분들의 신뢰를 받아온 제품을 업그레이드한 모델로 키 백오십 센티미터 미만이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며 백삼십 센티미터에서 백사십구 센티미터 사이이신 분들께 적합한 모델입니다. 소재와 기능 역시 세심하게 개선했습니다. 등판 메쉬와 자판 원단 모두 기존 오리지널 포커스 체어와 동일하게 오코텍스 인증 원단을 사용하여 쾌적함과 안전성을 유지했습니다. 하부 높낮이 조절 골조는 강도를 조금 더 높여 내구성을 강화했고, 방석 내장재는 기존 합판에서 변형이 적은 성형 사출판으로 변경해 수평 밸런스를 높였습니다. 방석의 각도는 기존 모델보다 더욱 수평에 가까운 완만한 형태로 설계하였는데, 이는 바른 자세를 위해 허리의 C자 커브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허벅지에 가해지는 압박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 장시간 올바른 자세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성인은 물론이고 특히 성장기 학생들의 균형 잡힌 바른 자세 형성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입니다. 방석 스펀지는 기존 일반 스펀지에서 포커스 체어에 사용된 친환경 프리미엄 고밀도 스펀지로 업그레이드 시켜 착석감과 편안함을 높이고, 오발은 기존 피피 오발에서 나일론 오발로 업그레이드하여 더욱 견고하고 안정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포커스 체어만의 대표 기능인 집중 모드 기능을 역시 그대로 적용시켜 가스봉 레버를 구십 도 수직으로 꺾으면 의자 회전이 차단되고, 바퀴 스위치를 온으로 돌리면 바퀴도 고정되어 모든 움직임이 완전히 차단됩니다. 새롭게 출시한 라이트 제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저희 뷰티즈 체어는 오랜 기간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정말 좋은 소재와 부품들을 아낌없이 사용하고 공장에서 바로 생산에 들어가 유통, 광고, 마케팅 비용을 모두 줄였습니다. 그렇게 거품 없는 진짜 좋은 의자로 여러분께 보답하는 정직한 뷰티즈 체어가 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